가자.
There's uniforms skulking around too.
죽이러 가자.
Watch each other's backs.
와, 다 죽여버리자. 와.
Let's go.
이 개새끼들아. 마, 마, 좀 하나, 너 좀 하나.
왼쪽으로 간다.
Got me! Uniform down. Fucking cover me, I gotta patch up.
왼쪽에 하나 더.
앞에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?
뚫는다.
Yeah, that one's dead. One less uniform.
오케이. 고맙습니다.
왜 네 명 아닌가? 한 명 어디 갔대?
한 명 똥 싸러 갔어요.
다 죽은 것 같은데.
I have to wrap this up.
방어잖아, 지금.
Heal 없어요.
응? 어, 오케이.
음,
나왔다. 쓰레기차. 세 명?
오케이. 오케이.
까비, 저,
쓰레기차 셋. 하나 들어가고.
Coming, coming.
다운.
Tourist.
어, 여, 여, 여기 숨어 있었다.
쓰레기차 아직도 있거든, 한 마리.
대가리 맞았고.
어, 여기 숨, 숨어 있었어.
오, 아파. 쓰레기차 뒤에 둘이요?
와, 깜짝 놀라.
I can't keep going like this.
예.
비운이어서 애들이 마킹이 안 돼, 디디피.
Good to go.
비온이라고?
음.
음.
Yeah.
오케이.
아, 쟤 한 대. 디디피, 디디피, 왼쪽에 디디피.
Got one down.
오케이.
에이.
야, 총알 주고 가야지. 개, 존만한. 야, 이 총알.
디디피 한국인이라고 누가 그러던데 아닌가?
모르겠어요.
모르겠어.
중국인 맞나?
말,
짜장인 것 같은데.
총알 안 줘서 매우
I'm all done.
누가 한국 사람이라고.
섭섭하네. 오케이. 그런 식으로 총알 안 주고 그러면.
저, 머리 맞았는데 안 죽는다?
아이, 저, 저 멜로디카 auto 들어왔네. 요 왼쪽 창문에 하나? 나갔다. 다시 들어왔다.
음,
Let's go.
얘 문 뒤에 뭐하냐? 야, 이거나 먹어라.
아, 어.
문 뒤에서 이거, 뭐야, 이게 왜 같이 터져? 포-, 폭탄이 원래 창문 밖에 판정이 돼요?
음, 가려졌다.
좀 이상하다? 내 폭탄인데도 내 판, 판정에 내가 당하네?
서 있으면은,
아까도 그렇고, 아까는 개폭이긴 했는데.
여기서 죽어서.
여기 자판기 앞에 하나야? 아, 중앙으로 빠졌다.
어, 체크포인트 안에 하나, 나 앞에 둘.
자판기 쪽 둘, 아, 자판기 앞에 하나고요.
어, 둘, 둘, 둘. 나 앞에 들어왔다.
중앙에 저 포대디, 왼쪽 포대디.
어허.
어, 저 썩을 놈은 계속 저 안에 숨어있네. 오른쪽 안에.
음,
미친놈.
아, 뭐해? 아, 제 딸! 진짜 딸!
한 방.
주워 먹었어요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음.
오토 들어왔어서 가면 쓰고 있어. 어? 아니구나, 아직, 아, 저쪽 중이구나.
체크포인트 안에.
Good to go.
일로 네 아버자식.
빠졌나?
아, 죽은 거구나.
이제 둘 부활, 부활했고. 다 부활했다, 이제.
이 층? 창문 보여요, 왼쪽 창문?
이 층이다.
음, 확인, 확인.
어, 쌌다.
비운 삼 단계.
Looking tourist.
어, 뭐야, 내 뒤에 있어. 여기 한 마리요?
개피, 얘 개피, 얘 개피.
쇼티 조심, 쇼티 조심. 아이고.
아, 씨.
어?
음.
뒤에서 맞아가지고.
왜 쟤만 뒤에서 나왔대?
Right there.
아, <laughs> 폭탄 뭐야? 누가 보급폭 깔았는데?
Yeah, that one's dead.
아니야, 들어갔어, 들어갔어.
아니, 나, 내가, 오케이.
내 앞에서 건물 들어갔어. 아니, 무슨 폭 터지면서 죽었는데, 제가 지금?
안 될 것 같다, 씨. 어, 어.
서브시대도 맞았는데 폭도 같이 터졌어. 화면에서. 왼쪽으로 아까 들어가는 거 봤는데?
또롱이 왼쪽 위에, 뒤에.
또 폭 깔았다. 왼쪽 폭 깔아놨다.
사이드 길게.
폭 깔아고
쨌나.
하고, 쟤는, 쟤는.
뒤로 뺀 어허.
I'm all done. Let's go.
폭 깔았다, 이게.
아, 저기 폭탄 확인, 확인.
나 앞에.
어, 걸렸다. 아, 저, 어, 비온이에요, 걔도.
나 앞, 내 앞방에 하나.
스피드 오렌지 비온. 건너편 방에 바로 있어. 아, 리볼버 한 대밖에 못 맞춤. 안 돼! 오른쪽 구석.
아, 이렇게 하네.
다운, 뒤에 다운.
Come on now, keep breathing. I got this.
스튜핏 오렌지 아직 있고요.
와, 씨발.
Stop me.
아,
I can't keep going like this.
저기 세, 기운이어서 마킹이 안 돼. 살리겠다. 또 최소 세 명.
Uniform down.
나이스.
다운.
나이스!
뒤에 살렸을 거예요. 제 거 판정 안 됐거든요. 아, 또 갔다.
다운.
나이스!
뒤조심, 뒤조심, 옆골목.
That's one.
아, 얘 딱인데. 아, 얘 맞았는데 왜 이래? 헤드? 아, 양념인데.
딸피.
아깝다.
아이씨.
졸라 짜고.
왜 이렇게 다운이 안 돼, 저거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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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밖에 없어. 보급, 보급, 보급. 죽이러 가자, 죽이러 가자, 죽이러 가자. 야, 얘, 꼬라지 마.
안 돼!
반피.
아니, 이게 판정,
뭐야, 왜 나는 맞고 니는 안 맞아.
판정이 왜 이래. 아, 뒤에요! 아, 얘 왔다. 얘 살린다.
Hang on, hang on a sec. I'll fix you up.
왼쪽에요?
음.
아,
왼쪽, 왼쪽. 정면. 정면, 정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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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 둘. 나이스. 하나 더.
아, 나이스.
자, 자, 자.
스튜핏 오렌지 하나 더. 못 살려, 못 살려.
어, 한번 때렸는데.
몇 명, 몇 명.
하나, 하나, 하나.
얘 하나. 야, 보급에 혼자. 아, 둘이에요. 갑바, 갑바 하나 뒤에서 지금 들어갔어요. <clears throat> 나왔다. 중앙. 쏜다, 쏜다, 쏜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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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나 앞에.
중앙, 중앙 책상 뒤.
동시 다운, 동시 다운.
Nice.
동시 다운, 동시 다운. 저, 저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오케이.
아닌데, 지금 오른쪽에서 보였는데? 아닌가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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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 시켰어요, 제가 하나.
오케이.
Oh man, thanks.
있다.
하나 먹게.
아, 쟤 왜 저기가 있어, 난간에. 더럽게 하네.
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! 내 앞에 있다, 내 앞에. 한 방!
싸워요. 싸워, 싸워.
오케이.
이 층 난간에 있잖아.
예, 있어요, 있어요. 저 보호 좀 오케이.
아, 방금 미안. 그, 저, 내, 내 앞에 아니었구나.
음.
<laughs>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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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나 오늘 왜 이래.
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
I have to wrap this up.
저 갈 필요 없겠는데? 저런, 저런 식으로 할 거면?
예, 예, 좀 짜, 좀 짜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포스 거기 안 돼, 안 돼. 쟤 저기서 죽치고 있다고.
죽이고.
아이고, 씨.
오, 다 했네.
아, 반피.
합, 합류했나? 난가? 세 명인데, 저기?
음, 오케이.
아,
아, 여기 부활이 뭐 합류했다, 저거.
응? 자, 재미없게 한다, 쓰레기를.
나 본 거 같은데? 건너편에서.
있네요, 바로 앞에. 네, 바로 앞에 건너편.
어. 붕대 감고 있고.
갑옷.
아, 나 못 때렸다고?
이게 애들 많아.
오,
아이씨.
우리 서든 되겠는데? Oh my god.
저쪽 서른이다, 그러면.
아, 다운인가? 아, 써야겠다.
봉고차, 봉고차 뒤에 숨어 있어. 어, 예, 숨어.
Nice, nice, nice.
합류, 합류. 오케이, 오케이.
Good, good, good.
아, 무서워. 아이, 안 돼! 씨. 쇼티 진짜.
우리 서른이, 너 들어가지 마! 서른이다, 서른!
아니, 어쩔 수가 없어.
음,
어,
음, 아깝다.
나 반대쪽에 버렸다.
내가 반대인데요?
아이씨, 아쉬운.
나 혼자한테?
음.
이거 빨리 피해야 돼, 무슨.
다운, 다운, 이십사 다운인데, 둘, 그쪽
절로 갑시다. 왜, 왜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둘.
빨리, 빨리, 하- 쪼아줘, 쪼아줘, 쪼아줘.
아씨, 안 되겠다. Nice?
Nice, nice, nice.
왼, 뒤에 온다, 뒤에 온다, 바로.
오케이.
제 마킹했고, 오렌지.
Nice, nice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이겼다.
아, 살짝 맞았고요.
Nice.
오케이, 오케이.
아이씨.
아, 얘들아, 방금 미안.
음, 치, 치, 치.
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.
네, 관계없어요.
응? 뭐가요?
아.